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많이 더웠는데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많이 더웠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었어요. 오늘 유월 이십칠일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 신나고 기쁜 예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 대연교회 왔어요. 예린이는 어디 있나 여기. 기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전도사님 어디 있나 여기. 세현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다운이는 어디 있나 여기. 하온이는 어디 있나 여기. 선생님들 어디 있나 여기. 혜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윤하는 어디 있나 여기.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작은 천국 어디 있나 여기. 예수님은 어디 있나요? 여기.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나를 안아주신 하나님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나를 안아주신 하나님 예배를 드려요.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마음이 화가 나면 세모가 되고요. 내 마음이 즐거우면 동그라미가 되지요. 세모야 세모야 난 너 싫어. 동그라미가 될 거야. 나는 나는 주님 닮은 동그라미가 될 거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후 너희가 살아나리라. 에스겔 삼십칠 장 오 절. 아멘. 도도도도 무릎입니다. 렐렐렐레 배꼽입니다. 미미미미 가슴입니다. 파파파파 어깨랍니다. 솔솔솔솔 위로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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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은 기도손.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도 저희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친구들과 싸우기도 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지도 않고 말썽을 부리기도 했는데 저희의 잘못한 행동들을 다 용서하여 주세요. 그리고 저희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을 주셔서 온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하게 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빵빵.
사랑해요, 친구야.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아하, 그렇구나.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말씀을 깨달았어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다시 오지 못하게 되어 편지를 썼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라가 달라도 가진 것이 달라도 남자여도 여자여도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편지를 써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고 알려주었어요. 이곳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대연교회예요. 대연교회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기준이가 전도사님께 인사를 하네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전도사님도 기준이에게 인사해요. 기준아 안녕. 기준이 어머니 환영해요.
유나가 아빠와 함께 교회에 왔어요. 기준이가 유나를 보고 인사했어요. 유나야, 안녕. 유나도 기준이에게 인사해요. 기준이 오빠 안녕. 반가워. 기준이가 유나 아빠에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유나 아빠도 기준이에게 인사했어요. 기준아 안녕. 교회에서 만나니 더 반갑네. 어서 들어가자. 예배실 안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먼저 와 계셨어요. 기준이와 유나는 할머니, 할아버지께 인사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유나와 기준이에게 인사하셔요. 기준이, 유나 안녕. 잘 지냈니? 못 본 사이에 더 많이 컸구나. 이제 예배 시간이에요. 모두 예쁜 모습으로 앉았어요. 어린이들도 하나님께 예배해요. 어른들도 하나님께 예배해요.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을 때 나라가 다르고 가진 것이 다르고 남자나 여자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라고 하셨어요. 친구들, 이렇듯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들도 사랑하고 엄마 아빠도 사랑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사랑하고 또 많은 이웃들을 사랑해야 해요. 우리가 서로 다른 모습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면서 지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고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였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이고 나라가 다르고 가진 것도 다르고 남자여도 여자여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를 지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친구들도 더욱 사랑하고 엄마 아빠와 할머니 할아버지도 사랑하고 또 많은 이웃들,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언제나 돌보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해서 떼구르르르 후라이팬 속에 들어갔더니 그때 웬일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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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뜨거워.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해서 떼구르르르 냉장고 속에 들어갔더니 그때 웬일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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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추워. 나는 콩, 나는 콩, 땡글땡글해서 떼구르르르 대연교회 영아부에 들어갔더니 그때 웬일일까? 어, 어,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